최근 남양주 시민들을 충격에 빠뜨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전 고점 대비 무려 십분의 일, 구십 퍼센트 폭락한 가격으로 실거래된 아파트가 나왔습니다. 남양주시 평내동에 위치한 진주 삼 단지입니다. 진주 삼 단지 십육 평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억 칠천만 원에 실거래되었지만 이십사 년 사월 단돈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과거 최고가 삼억 칠천만 원 대비 마이너스 삼억 삼천만 원 하락, 하락률은 무려 구십 퍼센트 폭락하였습니다. 이 거래는 직거래도 아닙니다. 입지도 너무 좋습니다. 평내호평역 역세권이고 바로 옆에 롯데하이마트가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이마트, 메가박스 등 모두 가까이에 있습니다. 십팔 년 전인 이천육 년 칠천만 원대에서 이천이십일 년 유동성 장세에 무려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거품이 꺼지자 삼억이 무너지고 이억이 무너지고 일억도 무너져 사월 단돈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팔 년 최저가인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사월에 다시 역사적 최저가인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 년 전 가격 수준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랫동안 추진해오던 재건축이 계속 지연되다가 대출 연장 불가로 현재 경매 및 소송이 진행 중입니다. 이런 사정을 고려하더라도 불과 이 년 전 삼억 칠천만 원 호가하던 매물이 단돈 사천만 원에 거래된 사실만으로도 남양주 주민들을 충격에 빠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당첨되면 로또라던 별내, 다산신도시, 남양주 곳곳에서 급락, 반토막 거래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남양주는 미친 서울 집값에 쫓겨난 서울 거주자들이 최근 가장 많이 구매한 지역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남양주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일곱 곳을 찾아봤습니다. 아파트 선정 기준은 삼백 세대 이상 직거래를 제외한 실거래 내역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남양주의 아파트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김부자TV 구독하면 부자됩니다. 먼저 남양주시에서 하락폭이 가장 큰 일 위 아파트는 다산동에 위치한 다산한 양수자인 리버파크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이백구십일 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삼십칠 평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지만 올해 사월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 년 만에 무려 오억 팔천만 원 하락, 하락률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최고점 대비 딱 반토막 났습니다. 이천십팔 년 입주 오억 원대를 형성하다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유동성 장세에 십이억까지 폭등했습니다. 그 후 거품이 빠지며 현재 사 년 전 가격인 육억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전세가도 육억이라 돈 한 푼 없어도 갭투자도 가능합니다. 실거주자들의 솔직한 이야기를 보시죠. 입지는 다산 신도시에서 짱이에요.
상권 가깝고 초등학교도 길 건너면 바로. 전세로 살고 있지만 매수해서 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네요. 이곳에서 살아보니 삶의 질이 높아졌어요. 교통이 아직은 조금 불편하지만 곧 팔 호선 개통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리면 좋아지리라 생각되네요. 바로 앞에 종로서적, 롯데마트, 오 분 거리에 메가박스, 현대아울렛과 현대프리미엄 캠퍼스, 단지 좌측으로 왕숙천, 넓게 쭉 뻗은 수변공원, 사계절 눈이 호강하네요. 남양주 다산 신도시의 입지 깡패 아파트 마저 반토막 났습니다. 남양주시 하락 이 위 단지는 다산동에 위치한 다산한강반도유보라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천이백육십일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아파트 삼십삼 평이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 칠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고점 대비 무려 사억 이천만 원 하락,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 초품아 아파트의 아이들이 단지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어서 여러모로 아이 키우기 편하고 좋아요. 신도시 인프라, 실용적 포베이 구조, 동간거리 가장 넓은 아파트, 조용하고 먼지 없음, 한강뷰 등 황금산 산책 좋아요. 구 호선 역사 발표와 함께 날아갈 곳. 서울 출퇴근하기 최고죠. 바로 강북도로 연결, 중부고속도로 아이씨 연결, 춘천과 속초 연결 등 사통팔달 교통이 최고임. 다산한강 반도유보라는 남양주시 관심 사 위 대장 아파트입니다. 남양주 최고의 아파트마저 급락거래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남양주시에서 하락 삼 위 단지는 별내 신도시에 위치한 별내 우미린 스타포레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오백팔십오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별내 우미린 스타포레 삼십삼 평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십사 년 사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고점 대비 사억 이천만 원 하락, 하락률은 사십구 퍼센트입니다. 딱 반토막 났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억대에서 이십일 년 코로나 유동성 장세에 무려 팔억 오천까지 수직 상승했습니다. 이십일 년부터 급락해 현재 사억 삼천만 원까지 하락했습니다. 사 년 전 가격으로 돌아갔습니다. 아이들 키우기 매우 좋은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단지 내 조경이 너무 만족스럽고 단지 내 상가에 병원 약국이 있어 정말 좋네요. 집 앞 바로 용암천 수변뷰, 산뷰 힐링되는 집이에요. 카페거리 십 분이라 가깝고 맛집들도 많아요. 톡바위 불암산 산행, 용암천 산책 등 주변 환경이 좋아요. 남양주시에서 하락 사 위 단지는 진접읍 금곡리에 위치한 금강펜테리움입니다. 이천십 년식 칠백구십 세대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삼십사 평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십사 년 사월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고점 대비 삼억 원 하락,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단지 내 삼 레인 실내 수영장, 사우나, 헬스장, 골프 연습실 등 호텔식 커뮤니티 시설을 갖춘 아파트. 사 호선 진접 강릉숲 역세권 아파트로 정말 살기 좋아요. 초초품화의 수영장 있는 커뮤니티 어린이 비전센터, 도립유치원, 학원이 있어 아이 키우기 너무 좋아요. 금곡천 산책로, 각종 병, 의원, 마트, 투썸, 파바 등 주변에 각종 편의시설도 많아 아주 편리하고 좋아요. 십 분 거리에 철마산도 있고요. 진접 택지지구에서 같은 평형 중에 가장 비싸게 거래되고 인기가 있는 건 이유가 있겠죠. 남양주시에서 하락 오 위 단지는 와부읍 도곡리에 위치한 벽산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식 오백칠십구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벽산 아파트 삼십삼 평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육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십사 년 삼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고점 대비 삼억 원 하락, 하락률은 무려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초품아 아파트의 고등학교 도보 오 분, 중학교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의중앙선 도심역이 걸어서 오 분 이내에 있고 문화센터, 롯데마트 걸어서 십 분 등 장점이 많은 아파트입니다. 뒤에는 금대산 숲세권이라 공기가 매우 좋습니다. 한강 산책로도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고 한강뷰도 정말 좋아요. 남양주시에서 하락 육 위 단지는 호평동에 위치한 호평마을 중흥 S클래스입니다. 이천오 년식 천오십사 세대로 이루어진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삼십육 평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십사 년 삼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삼 년 만에 무려 삼억 원 하락, 하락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이천육 년 이억 원대에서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유동성 장세에 무려 육억 팔천만 원까지 수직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급락하기 시작해 현재 삼억 팔천만 원까지 하락했습니다. 집값이 삼억 원대로 전세가와 차이가 크지 않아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갭투자도 가능합니다. 학원, 약국, 병원, 마트 등 주변에 상가 형성이 잘 되어 있고 호만천이 바로 앞에 있어서 살기에 너무 좋네요. 이마트도 가깝고 주변에 초중고도 있어서 아이들 통학하기도 좋습니다. 내부가 엄청 크게 빠져서 요즘 지은 아파트보다 평수가 훨씬 넓어 보여요. 지하철역과 약 십 분 정도로 거리가 좀 있습니다. 남양주시에서 하락 칠 위 단지는 진접읍 금곡리에 위치한 자연에너울림입니다. 이천구 년식 오백구 세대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삼십사 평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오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이십사 년 삼월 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고점 대비 이억 구천만 원 하락, 하락률은 무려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더 떨어져야 합니다. 현재 전세 삼억 원, 급매 거래 가격도 삼억 원대라 무자본 갭 투자도 가능합니다. 초중고 모두 도보 십 분 이내 학세권입니다. 스타벅스, 롯데시네마, 종합병원, 경찰서, 농협하나로마트, 도서관 등 오 분 거리에 모두 있습니다. 이마트, 롯데아이마트 도보 십 분 거리 모든 편의 시설을 걸어서 다 갈 수 있고 정문 앞에는 왕숙천이 있어 정말 살기 좋은 아파트입니다.
남양주 관심 십이 아파트도 반토막 났습니다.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학군도, 역세권도, 입지도, 교통도 아닙니다. 부동산 투자의 핵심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싸게 사는 겁니다. 샀을 때부터 버는 투자, 이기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샀을 때부터 버는 투자는 좋은 자산을 싸게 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부자들은 항상 시장이 공포에 사로잡혔을 때 샀고 대중들이 영끌할 때 팔았습니다. 일부 시청자나 지역 입주민들이 하락한 집값에 대해 거짓 뉴스다, 하락론자다, 무주택자다 라고 비난을 하는데 저는 하락론자도 무주택자도 아닙니다. 가격도 실거래 자료이고 팩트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 하락 아파트를 소개하는 이유는 부동산 투기를 부추기는 언론이 얘기 안하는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과 입지 등에 대한 정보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이를 통해 부동산에 대해 공부하고 좋은 집을 싸게 사, 살 때부터 버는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집이 필요한 사람들은 싸고 입지가 좋은 곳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김부자티비를 구독하며 경제 공부를 통해 부자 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지금 꾹꾹 눌러주세요. 김부자TV 구독하면 부자 됩니다.